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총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우리가 사는 이 사회에 공평과 정의가 실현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구의 기후위기 문제에 따른 영향으로 폭염, 혹한, 폭우, 폭설, 태풍, 가뭄, 화재, 해수면 상승, 대기오염 등의 피해를 겪는데 같은 수준의 책임을 지니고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피해를 입는 것이 아닙니다. 산업발전과 경제 성장 과정 속에서 선진국들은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이 탄소 배출량을 상당 부분 배출하면서도 대응할 능력도 갖추고 있어서 그 피해는 적다고 볼 수 있는데, 반면 주로 열대 기후 지역에 위치한 개발도상국이나 최빈국들은 이것을 경감시킬 능력이 부족하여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아야 하는 실정이지요. 이렇듯 국제사회는 기후위기를 야기한 이 책임의 주체와 피해자 사이의 이 불일치를 해결하기 위해 기후정의의 이 필요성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기후정의는 기후위기로 발생된 불평등과 양극화의 문제를 이 공정하게 바로 잡는 것으로 이 국제적인 협정이 2015년에 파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문제는 이 협정이 오늘날까지 원활하게 순기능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 저는 성서에서 예시한 대로 공평과 정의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할 예정인데요. 솔직하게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예수께서 오신 이후 공평과 이 정의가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전히 우리와는 거리가 먼 것 같은 이 공평과 정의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왕국 말기에 선지자 활동을 했습니다. 당시 유다는 친애굽 정책으로 결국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수모를 겪게 되고 맙니다. 예레미야에게 이 고통스러운 것은 어떻게 이 왕들이 실패해서 이런 수모를 겪게 됐는지와 유다에게 남은 유일한 희망으로 바벨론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형벌을 우리가 견뎌야 한다, 이것을 설파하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1절에 나오는 이 목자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그 목자는 유다의 지배자들을 가리킵니다. 부패한 왕과 그들을 꾀한 거짓 선지자들이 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힘없고 가난한 백성을 돌보지 않고 몰아낸 것이 바로 그 부패의 원인이자 그들이 하나님의 형벌을 받게 된 궁극적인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책임을 묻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평과 정의롭지 못한 이 부패한 지배자들을 처벌하십니다. 그만큼 그들에게 그 책임이 뒤따르고 더 크다는 얘기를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말하면 유다의 왕실이라는 이 다윗 왕조는 하나님께 순종하여 이 사회 정의를 확립해야 하는 이 계약법에서 무력한 자들의 이 권리를 옹호해야 할 의무를 그 법안에서, 계약에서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이 왕조가 이러한 의무를 이행한다면 그 존재가 정당화될 것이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심판 아래 있다는 것을 그 계약법에서 확실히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유다에게 남은 이 유일한 희망이 예레미야의 신탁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백성들을 사랑으로 돌보며 그들을 안전하고 주의 깊게 인도할 신실하고 순종적인 목자를 보내주실 것이라는 약속이 그것입니다. 그 약속이 5절에서 구체적으로 소개되고 있는데요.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가 하나 돋아나 그가 왕이 되어 슬기롭게 통치하며 세상에 공평과 정의를 실현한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 목자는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게 될까요? 예수님의 소문이 널리 퍼져서 쉴 수 있는 시간도 없을 정도였습니다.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이미 도착해서 몰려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광경을 보시고 깊은 인간적 연민을 느끼셨습니다. 그 광경이 목자 없는 양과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목자 없는 양이란 표현은 지도자나 왕이 없는 이스라엘을 설명할 때 쓰는 일반적인 용어입니다. 여기서는 그 용어가 그 왕이, 그 목자가 있어도 없는 것으로 표현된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을 외면하는 왕과 지도자들에게서 사회가 병들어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더욱 이스라엘은 이 세상의 공평과 정의를 실현하는 목자를 기대해야 했고, 그를 간절히 바랬어야 했고, 또한 그가 만일 그런 목자가 왔다면 그를 정확히 알아봐야 했습니다. 오랫동안 어둠의 지배를 받아온 이 세상을 드디어 뚫고 들어오는 하나님의 주권과 구원의 통치에 전적으로 순종함으로 자신을 온전히 맡긴 목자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에 대한 보충 설명을 에베소서에서 우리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기자가 볼 때 세상의 공평과 정의를 실현하는 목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평화로 오셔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만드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시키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저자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평화인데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유대인과 이방인의 전적인 화해를 가리킵니다. 뜬금없이 왜 이 둘 사이에 화해가 오늘의 공평과 정의와 상관관계가 있는지에 대해 의문이 드실 겁니다. 구약에서 평화는 종교적 의미를 갖습니다. 히브리어 샬롬인데요. 샬롬은 복지, 행운, 구원을 포괄할 뿐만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의 선물로서 이 종말론적 대망의 구성 부분이었습니다. 이 대망이 평화의 왕, 또 평화가 될 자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후대에 하나님과 이 메시아의 이름은 모두 평화로 일컬어졌습니다. 에베소서 기자는 여기서 그 평화를 예수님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인류의 분열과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를 초래하는 이 이중적인 적대 관계를 멸절시켰다고 본 것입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예수님이 자기 몸으로 율법을 파괴한 것이 그것입니다.
그의 죽음으로 율법은 더 이상 사람들을 지배할 수 있는 권세를 갖지 못하게 되었고 사람들을 서로 나누었던 이 경계선은 제거되었다고 그가 해석하고 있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세상의 공평과 이 정의 실현의 실체는 바로 하나님과의 이 화해에 있다는 것을 설명한 것이죠. 다른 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이 바로 공평과 정의라는 의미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공평과 정의의 공동체나 개인이 건물로 세워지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 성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 서신에서 독특하게 표현된 이 성전의 영적인 표상인데요. 이것이 건물로서가 아니라 우리 몸이 성전이라는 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성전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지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설명을 해드리면 이 건물로서의 성전의 모습이 아닌 각 개인의 하나하나의 모습 아닌 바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지어져 가고 있습니까? 그 처소의 토대가 공평과 정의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 토대가 허물어지면 우리에게 공평과 정의는 멀게만 느껴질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 공평과 정의로 세워지길 원한다면 앞서 제가 말씀드린 이 기후 정의를 국제사회가 인식한 것처럼 그 과정이 때론 우리에게 멀게만 느껴질 수 있을지라도 또한 어떠한 그 절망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어떻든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공평과 정의의 세상을 늘 희망하십시오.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성전이요 곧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